안녕하세요. 낯선걸입니다. <laughs> 네, 날씨가 제법 많이 추워졌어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약간 따뜻한 닭국물 생각도 나고, 그래서 여기 승원 능이백숙에 닭백숙 먹으러 왔어요. 오리백숙 맛집인데 저는 백숙은 오리보다는 닭을 더 좋아해가지고 먹으러 왔어요. <laughs> 요즘에는 이렇게 국산재료 쓰는 데도 많지 않은데 여기는 다 직접 약도 많이 안 하고 텃밭에서 키운 그 제철 싱싱한 제철 채소로 반찬도 해주시고 김치도 해주시고 그래서 참 건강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사장님이 뭐 캐고 계세요. 한번 가볼게요. 뭘 그렇게 열심히 캐고 계세요?
아, 이거 저 추석장이요.
아, 초석잠.
한약초.
두뇌 건강에 좋다는 그 뇌 영양제라는 그 초석잠인가요?
예, 그렇죠.
아, 많이 캐셨네요. 매년 이렇게 캐서 쓰세요?
그렇죠. 해마다 매년 캐는 거예요, 매년.
꼭 누에같이 생겼어요.
예, 맞아요.
아, 색깔이 이렇게 하얗구나.
하얗게 나오죠.
아, 저는 닭 먹으러 왔는데 저거 이게 닭장에 보니까 닭 있던데 닭 잡아서 해주시나요?
예. 잡아갖고 오시면은 해드리고요.
<laughs>
못 잡아갖고 오시면은 못 해드리는 거, 그냥 집에 있는 걸로다가 해드릴게요.
네. 네.
특별히 해드리는 거예요. 다른 사람들은 안 해드려요.
네, 사장님이 닭 잡아오면 해주신대요. 그래서 닭 잡으러 가려고요. 지금 밥 먹고 있네요. 밥 시간인가 봐요. 무서워, 못 잡겠어. 아씨, 어떻게 잡아? 아, 어. 밑으로 내려와! 아, 저 포기요. 못 잡겠어요. 그냥 사장님한테 SOS 해야겠어요.
이 새끼 누가.
아.
아, 한 번에 잡으시네요. 아, 닭아 고생했어. 미안해. 안녕. 네, 결국 닭 잡는 건 포기하고 <laughs> 사장님이 공수해주신 이 생닭으로 엄청 무겁네요. 네. 백숙을 어떻게 만드는지 사장님께 한번 배워볼게요. 여기에 그 육수 재료가 준비가 돼 있는데 이렇게 있어요. 이걸로 먼저 육수를 삶아야 돼요. 이 가위가 너무 안 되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
가위질을 못하는 거 아니에요?
아, 진짜 가위가 안 되네요. 여기 이렇게 놔요?
엎어놔야죠.
아, 엎어놔야 돼요? <laughs> 다시 뒤집어서. 네. 그리고 백숙. 오, 봐. 오, 맛있는 냄새. 이게 엄청 무거워가지고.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. <laughs> 다 튀었어. 아, 이쁘게 놓고 싶었는데 이게 너무 뜨거워가지고. 이렇게 놓고 짜잔!
상 하나도 안 펴.
완성이에요. <laughs> 자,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닭을 잡아서 먹으려고 했더니 너무 힘들더라고요. 삶는 거를 제가 배우려고 봤더니 종류도 엄청 많이 들어가고 엄청 또 오래 걸리더라고요. 육수도 내야 되고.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사 먹는 게 편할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한 가지가 빠졌네. 순이 막걸리 좀 주세요. 막걸리가 꼭 이거는 제천 막걸리예요. 흔들어야죠. 흔들어서 이거 막 흔들어가지고 바로 탁 따면 팍 올라오잖아요. 그래서 그럴 때 비법. 여기를 숟가락으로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열면 안 올라와요. <laughs> 안 올라오죠?
다리를 먼저 하나 먹어볼게요. 뜨거워, 뜨거워. 아, 너무 뜨거워! 너무 뜨거워! 어머! 아, 뜨거워. 작은 다리가 두 개니까. 아, 뜨거워. 아직 안 되겠어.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가을 버섯의 제왕인 능이버섯을 먹도록 해볼게요. 이게 향이 있고 색깔이 시커멓잖아요. 그래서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진짜 맛있어요. 너무 쫄깃쫄깃하고 이 향이 약간 중독성이 있어서 먹다 보면 이게 생각나요. 이 반찬도 이거 아까 그 사장님이 캐시던 어머나! 아까 사장님이 캐시던 초삭잠이에요. 무 삭힌 거 비슷한 것 같아요. 부추가. 이거를 파김치랑 같이. 여기에 인공 조미료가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. 그런데 이 육수를 낼 때 워낙에 여러 가지 약초를 많이 넣고 해서 간이 다 돼 있고 닭의 잡내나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. 이게 또 국물이 진짜 진국이거든요. 그래서 국물을 먹어야 돼. 쌀밥을 좀 말아서. 엄청 뜨겁겠지? 아, 배가 너무 불러요. 더 이상 못 먹겠어요. <laughs> 포기. 만들어주시는 거 열심히 배우고 그래서 배도 되게 많이 고프고 또 너무 맛있어서 허겁지겁 먹었던 것 같아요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 낯구백 프로젝트 낯선걸을 구독하면 100원씩 불우이웃돕기 성금이 적립이 되는 거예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.